여러분 안녕하세요. 십육 주 영상 이 편으로 나눠서 찍을게요. 제가 어, 럭키 성별 영상 올리고 편집까지 다 하고 업로드 하고 나니까는 안 한 얘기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. 그래서 급하게 다시 카메라를 켰습니다. 첫 번째, 영양제 얘기를 해드릴게요. 십육 주가 되면 임신 중기가 되면서 먹어야 하는 영양제도 달라지더라고요. 첫 번째는 칼슘, 두 번째는 오메가쓰리, 세 번째는, 어, 철분제, 네 번째는 비타민 디, 다섯 번째 유산균. 이렇게 다섯 가지를 꼭 챙겨 먹으라고 원장님께서 말씀을 해주시고, 저희 병원 일 층에는 그 영양제 상담하는 코너가 따로 있더라고요. 처음에는 살 마음이 아니라 그냥 말 그대로 상담을 하러 갔어요. 이게 이렇게 몇 알 이렇게 남아있길래 오메가쓰리 이거 대신 먹어도 되는지 여쭤보려고 했는데, 오메가쓰리 안에는 이피에이랑 디에이치에이가 있대요. 이피에이는, 어, 오메가쓰리라고 하면 우리가 흔히 아는 피를 이렇게 잘 돌게 해주는 혈류 개선에 좋은 게 이피에이고, 디에이치에이가 임산부들이 챙겨 먹어야 하는 그런 성분이더라고요. 디에이치에이가 이제 아, 아가 뇌 만들고 눈 이렇게 만들고 할 때 필요한 성분이래요. 그래서 그냥 오메가쓰리가 아니라 임산부용 오메가쓰리, 그리고 또 동물성이 아닌 식물성으로 된 그런 거를 먹어야 한다라고 해가지고 오메가쓰리를 이렇게 추천을 해줬어요. 이게 한 달 분량인가 정도밖에 안 되는데 거의 한 팔만 얼마 이랬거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칼슘. 칼슘도 챙겨 먹으라 해가지고 혹시 칼슘도 있어야 했더니 또 뿅 박스로 돼 있지만 이것도 거의 한 한 달 분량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. 유산균을 제가 물어보려고 했거든요. 사실 유산균을 제가 이제 예전부터 쭉 먹어오던 게 프리바이오틱스였어요. 여러분 유산균, 장유산균 프로랑 프리 이 차이 많이 나와서 아시죠? 프로바이오틱스는 말 그대로 유익한 균을 자체를 넣어주는 거고, 프리바이오틱스는 유익균의 먹이가 되는, 그러니까 장내 환경 개선에 도움을 주는 게 프리바이오틱스예요. 원래도 뭐 변비가 심하거나 그러진 않았지만 그냥 꾸준히 먹어오고 있는 상태였거든요. 그래서 그걸로 대처가 되는지를 물어보려고 했는데 상담해 주시는 분이 유산균의 종류에도 세 가지가 있대요. 장유산균, 구강유산균, 질유산균이 있대요. 장유산균에서는 이제 제가 물어보니까는 이왕이면 프로바이오틱스를 드셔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, 구강유산균은 저는 처음 들어봐가지고 뭔지 설명을 막 했더니 이제 입속에 있는 그런 세균들이 굉장히 많잖아요. 근데 그런 것들이 어, 또 태아한테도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. 이런 통계 자료를 막 보여주시니까 어, 그래요? 막 또 이렇게 되고, 또 질유산균, 임신하면서 분비물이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거든요. 그러면서 이제 속옷도 엄청 자주 갈아입게 되고, 어, 되게 이런 것들이 심해지게 되면은 좀 이제 질염이라든지 그런 게 걸리기가 쉽대요. 근데 이제 질유산균을 먹으면 그런 것들이 조금 괜찮아진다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. 우선 구강유산균 이렇게까지 받아왔는데요. 여러분 눈치채셨겠지만 제가 엄청나게 귀가 얇아요. <laughs> 그, 그렇게 듣고 그냥 말 그대로 상담만 하고 와도 되는데, 아 그래요? 그러면은 주세요 이렇게 된 거예요. 귀가 얇은 데다가 귀차니즘이야 게다가. 아 그래가지고 요렇게 세 개 했더니 십칠만 원? 이러는 거예요. 근데 문제는 이게 거의 한 달 분량이라는 거죠. 그럼 매달? 지금부터 한 달 분량 십칠만 원씩 이거 감당 못해요. 우선 한 달만 먹어보자 해서 이렇게 지금 구매를 해서 온 거거든요. 근데 이 상담해 주시는 분도 되게 깜짝 놀란 것 같아요. 제가 이걸 다 달라고 하니까는. 그래가지고 원래 유산균도 그 뭐 질유산균도 있다고 했잖아요. 근데 이분이 오히려 날 말리더라니까요. 질유산균은 좀 지내다가 어, 좀 이상 있으면 그때 드세요 이렇게 말리더라니까요. 또 되게 이상하다 생각했을 거야. 그냥 한번 쓱 듣더니 주세요 하면 되게 부자인 줄 알았겠다. 그죠? 그냥, 그냥 귀 얇고 귀차니즘일 뿐인데. 여기에다가 철분제, 어, 보건소에서 받아온 게 있어요. 근데 여러분 철분제 먹으면 변비 심하다고 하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 철분제 먹고 계속 안 맞으면 속이 안 좋거나 변비가 심해지면, 어, 이제 시중에서 파는 조금 그런 변비기가 없는 철분제로 바꿔서 드시기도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제 어제부터 먹기 시작했는데 조금 이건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마트 가가지고 장 막 유산균 음료도 사오고 요거트도 사오고 그랬어요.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. 아무튼 이거를 한번 꾸준히 먹어볼 거고요. 그리고 비타민 D는 이거는 엄청 오래됐어요. 이거는 제가 지금 이 난임병원 다니기 전에 다른 산부인과를 다녔는데 거기서 이제 산전검사를 했을 때 비타민 D가 부족하다 해가지고 거기서 구입했으니까 작년인가? 아무튼 좀 오래 먹었거든요. 그냥 이렇게 한두 방울씩 똑똑 이렇게 먹었는데 아직도 한 반 남은 것 같아요. 뭐 유통, <laughs> 유통기한이 있었어. <laughs> 유통기한. 어떡해요. 이십 년 팔월 삼십일일까지인데? 근데 아직 보이세요 여러분? 아직 많이 남았어요. 나 이거 되게 부지런히 먹었는데 이상하다.
뭐 큰일 나겠어요. 그냥 우선 먹을게요. 이거 아까워서 어떡해. 영양제 비용이 너무 크니까는 엊그저께 출산한 친구한테 물어봤거든요. 너 영양제 어떻게 했냐 했더니 가성비 따져서 괜찮은 제품으로 먹었더라고요. 그 엘레비트라고 안 그래도 임산부들 굉장히 많이 드시던데 해외에 수입하는 약품인데 그게 임산부 전용 비타민이래요. 그래서 거기 안에 뭐 칼슘도 들고 뭐 기본적인 웬만한 것들은 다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그 친구는 오메가쓰리를 먹으라는 말을 안 들었대요. 그 병원에서 그런 말을 못 들었대요. 그래서 되게 간단하게 그 엘레비트랑 철분제랑 이렇게 두 개만 먹었다는 거예요. 나 뭐, 나는 이렇게 많이 먹는데. 근데 <laughs> 그래서 아무튼 저도 이 한 달은 우선 먹고 우선 샀으니까 먹고 엘레비트로 갈아탈 생각입니다. 근데 오메가쓰리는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원장님이 먹으라고 했는데 안 먹기는 좀 찝찝하잖아요. 짠! 임산부 최초 음주방송 음방! 여러분 이거 무알콜 맥주예요. 제가 어, 그 임신 전에 맥주를 한 잔씩 이렇게 저녁 먹을 때 곁들여서 잘 먹었었는데요. 어, 시험관을 시작하고부터는 희한하게 맥주 생각이 진짜 안 나더라고요. 술을 못 마셔서 스트레스 받는 그게 전혀 없었어요. 별로 먹고 싶은 마음이 없었거든요. 그리고 탄산수 마시고 그게 충분히 대처가 잘 됐는데, 어, 유튜브에서 뭘 봤냐면 엘지 홈브루 후기 영상을 본 거예요. 여러분 홈브루 뭔지 아세요? 집에서 맥주 만들어 먹는 기계 있잖아요. 어, 그걸 보는데 막 사람들이 막 십 며칠, 이십 며칠 이렇게 기다리기가 너무 힘들다. 그런데, 어, 그게 완성이 됐을 때 딱 따라 마시는데 그게 모든 수고가 다 잊혀진다는 거예요. 너무 맛있다는 거예요. 어, 근데 그걸 보는데 막 침이 꼴깍꼴깍 넘어가면서 저도 모르게 막 네이버에서 무알콜 맥주 바로 구매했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께 무알콜 맥주의 맛이 어떤지 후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아, 이거는 클라우드에서 나온 무알콜 맥주예요. 짠. 오, 냄새는 살짝 그 알코올 맛이, 알코올 냄새가 나는데 제가 지금 따르고 보니까는 거품이 안 나요. 보통 우리가 이 정도 따르면 거품이 조금 이렇게 생기는데 거품이 안 나요. 아, 그리고 무알콜 맥주로 유명한 데가 하이트랑 클라우드 이렇게 많이 나오던데 그 후기에 하이트보다 낫다, 하이트 너무 밍밍하다, 클라우드가 더 맛있다 이런 내용들이 있었거든요. 진짜 그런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제 평은 맥주 맛이 아니라 사과 주스다. 그리고 제가 먹었을 때 좀 화가 났던 게 뭐냐면, 그래도 적어도 무알콜 맥주라고 했으면 맥주 맛을 비슷하게라도 흉내를 내야 될 거 아니에요. 성의는 있어야 될 거 아니야. 근데 그냥 다른 음료수 맛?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탄산 있는 사과 주스. 아, 근데 제가 탄산수랑 비교를 하자면 탄산수는, 어, 탄산이 엄청 강해가지고 목 넘김이 조금 아플 때가 있어요. 이렇게 막 먹는데 목이 아파서 꿀꺽꿀꺽 이렇게 많이 못 마셔요. 근데 얘는 그거에 비해서 부드러워서 목 넘김이 부드럽다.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다 마시기에 부담이 없어요. 그리고 제가 어, 그리고 제가 또 느낀 거는 이게, 어, 이 클라우드 맥주가 그렇게 좋은 평을 들으면 도대체 하이트에서 나온 무알콜 맥주는 어떤 맛일까 상상도 하기 싫다. 약간 이런 느낌. 어, 정말 술을 난 너무너무 참기 힘들다 이 정도 아니면은 저는 굳이 추천하지 않는 그런 맛? 어, 그렇습니다. 네, 아무튼 저는 사놨으니까 잘 먹을게요. 오늘 저녁에도 잘 마셔야겠어요. 네, 여기까지였습니다. 다들 즐거운 저녁 보내세요. 안녕!